자, 이제 은채 공주가 아빠를 위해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주기로 했습니다.
아빠 건 하나, 엄마 거야 절반에 절반.
그래, 고마워. 아빠는 은채야, 아빠는 참고로 매운 거를 싫어하고, 짠 것도 싫어하고, 아빠는 달달한 걸 좋아하는데, 다 넣는 거 너무 과하지 않을까요?
단 거. 자, 설탕 다 넣겠습니다. 한 이 정도?
그래? 콜.
설탕 소금 가져와야겠다. <laughs> 소금 적이 없어.
우와, 은채 물고기도 전부 다 니한테 다 갔다.
미안해.
자, 은채 갖고는 저 소금은 신안 천일염인데 아빠가 수족관에 넣는 소금인데 지금 아빠를 먹이겠답니다. <laughs>
매겨도 괜찮아. 천연이니까 뭐.
아, 그래? 너무 좋아? 아빠 먹일 생각하니까?
<laughs>
그래? 알았어. 응.
너무 맛있겠다. 아빠. 엄마 거랑 아빠 거 사이.
보자. 오, 색깔 확실히 틀리네.
응.
그래, 아빠는 매운 거 싫어해. 근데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.
간장.
간장?
응, 간장.
아, 그건 또 간장 소스야?
예. 오.
알았어. 공주 고마워.
남아있는 거 다 탈탈탈탈.
아빠 잘 먹을게.
남아있는 거 다 탈탈탈.
그래, 친구들 안녕 하면 해줄까?
안녕.
안녕.